자, 오늘은 신고가 단타 매매 눌림목에 대해서 해볼게요. 눌림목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주가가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다시 반등할 때 들어가는 거죠. 중요한 거는 지지가 나오는 자리를 잘 봐야 돼요. 지지가 나오는 자리를. 지지가 나올 만한 데서 나오면 이게 가능한 거죠. 오늘 제가 말씀드린 종목 중에서 퍼스텍을 한번 볼까요? 자, 요거 신고가죠. 신고가의 눌림목인데 요 라인, 요 라인이 가만히 있어봐. 시가고 여기서 한번 지지가 나왔었죠. 그렇죠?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이렇게 올라갔었죠. 다시 전고 근처까지. 지금은 좀 빠졌는데 요 자리가 뭐냐면 이 자리에요. 이 자리. 지금 지지가 나온 자리. 윗꼬리. 그렇죠? 며칠 전에 잘 보시면 며칠 전에 꼬리 자리에서 자꾸 지지가 나오고 있죠. 이건 더 올리겠다는 의지가 있는 거죠. 오늘 여기 이상만 지지 나오면은 이제 더 갈 수도 있어요. 이거는 오늘 꼭 오늘 아니더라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또 눌림목이 나왔던 종목이 대성하이텍. 대성하이텍 분봉을 잘 보면 대성하이텍은 신고가가 아니구나. 흥아해운, 그쵸? 예, 흥아해운. 흥아해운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요 눌림목을 차트로 잡는 법은 음, 요거를 뭐 제가 계속해서 알려드리기는 힘들고 막판에 턴에 흥아해운 이거는 뭐 훈련반에 오시면 알려드리겠지만 어쨌든 비슷한 자리에서 지지가 나오고 있죠. 지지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자리가 들어갈 수 있는 자리죠. 이거는 여기서 한번 나왔고 여기서 또 나오고 여기서 또 나왔죠. 그렇죠? 요렇게. 그 다음에 무슨 종목이 있었나? 제주은행은 뭐 돌파로 들어갔으니까 돌파죠. 돌파. 여기서 눌러주고 다시 돌파로 들어가야 되지. 이런 거는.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도 보시면 여기서 한번 나오고 여기서 또 나오고 이렇게 올라갔죠. 제주은행이 상한가가 아니고. 그 다음에 요즘 장이 안 좋아서 신고가가 없어. 네, 대성산업 있네요. 대성산업. 대성산업 같은 경우는 여기서 두 번. 보통 이렇게 눌림목은 저는 이제 쌍바닥을 선호해요. 이렇게. 그 다음에 조금 털었다 또 올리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신고가가 많이 없어. 장이 안 좋아서 그렇죠. 계속 쏘가 같은 경우는 뭐 거래량 없다가 갑자기 올라가는 거니까 이게 장 막판에 올리는 거라서 이런 거는 위험해요. 장 막판에 돌파하는 거는. 중요한 거는 눌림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지난번에도 한번 했지만 쌍바닥 타점이 제일 좋아요. 쌍바닥. 이게 W라고 하는데 이게 짝꿍댕이 쌍바닥도 될 수 있고 또는 똑같은 가격인데 주가가 올라갔다가 눌림목에서 하고 다시 한번 여기서 또 올릴 때가 타점인 거죠. 그래서 항상 쌍바닥을 확인하시는 게 좋고, 시가 돌파도 마찬가지고 종목들은 쌍바닥을 확인하시는 게 좋고, 흥아해운 같은 경우는 이건 짝꿍댕이로 쌍바닥이 나왔고 여기서 또 한 번 나왔었죠. 이런 것도 쌍바닥. <laughs> 쌍바닥, 그쵸? 이게 지지가 확실히 나오는 자리가 좋은 거고, 신고가인 경우 음, 올라갈 때 들어가면 초보자들은 위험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쌍바닥이 나올 때, 당일 강한 종목도 마찬가지죠. 쌍바닥이 항상 나올 때를, 오후에 올라가는 종목은 그래서 쌍바닥 잡기가 힘들죠. 요것도 여기서 쌍바닥이 나왔었죠. 대성산업 지금 막판에 올리네. 다 오후에 올려. 장이 안 좋으면 이렇게 오후에 올리는 종목들이 많아요. 자, 그래서 신고가 기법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성을 공격할 때 돌멩이를 던지는 두 팀이 있는데, 한 팀은 뭐예요? 물려있던 사람, 또 한 팀은 수익 실현. 근데 신고가는 뭐예요? 전부 다 수익 실현이니까 물려있던 사람이 던질 일이 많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저항이 적다는 거죠. 위쪽이 저항이 적다는 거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눌림을 잡으면 충분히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눌림목을 한번 해보세요. 눌림목을. 아시겠죠? 마지막으로 시간이 좀 되니까 신고가 검색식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십 일 신고가로 해서 한번 해볼까요? 보시면 가격 조건에 있죠. 신고가. 신고가. 일단은 공개방에서는 기본적인 검색식 원리만 알려드리고, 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따로 훈련반에 들어오시면 돼요. 브이아이피 가입하시고. 자, 그래서 고가가 이십 봉 중 신고가인 종목들을 이렇게 쭉 보면 오늘은 많이 없을 거예요. 그렇죠? 그 중에서 이제 잘 가는 종목이다. 그럼 브이아이 이상 가는 종목들을 찾으면 되죠. 브이아이 검색식까지만 알려드릴게요. 음, 그냥 주가 등락률로 하셔도 돼요. 첫 번째 브이아이는 영봉전 시가 대비 영봉전 고가니까 이게 십 퍼센트 이상인 거니까 이렇게 하면은 열여덟 종목이 나오네요. 제주은행, 제이씨엔 시스템, 푸른저축은행, 쏘카, 흥아해운, 대성산업, 양지사, 리드코프, 에스에이치화학 이런 거, 에스넷, 퍼스텍 이런 거. 물론 이제 바닥에서 올라오는 거는 근데 좀 거래량이 없는 종목들은 위험해요. 그리고 이 앞에 매물대가 있는 종목들을 저기 하려면 이거를 뭐 더 넓혀주면 되죠. 육십 봉 신고가로 하면 이렇게 열 종목이 나오네요. 음. 거래량 없는 건 이렇게 될 수가 있으니까 전 거래량 없는 건 안, 안 알려드리죠. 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래서 신고가 단타 매매법은 오늘까지 하고, 내일은 뭐죠? 음, 시가제 돌파, 시가제 돌파 기법을 내일하고 모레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별풍 플러스 알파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종목 있으면 물어보세요.